오배송된 택배를 훔쳐간 범인의 정체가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배달기사 A씨의 사연이 올라왔는데요. A씨는 당시 배달을 하던 중 실수로 배달지의 옆동으로 배달을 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에 배달을 주문한 고객은 도착 알림은 떴는데 상품은 도착하지 않았다라며 화가 났는지 주문을 취소했고 A씨는 잘못 배달한 물건을 찾으러 오배송한 주소로 다시 가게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배달한 지 약 사십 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분명 문 앞에 놔뒀던 상품이 감쪽같이 사라졌다는데요. 관리실에서 씨씨티비를 확인한 A씨는 어떤 여성이 가져갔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됐다고 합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다른 주민이 가져간 걸까요? 이후 경찰에 신고해 범인을 잡았다는 소식을 접한 A씨는 범인의 정체를 듣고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이 알려준 범인의 정체는 바로 배달을 주문한 고객이었던 건데요. 당시 택배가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은 고객은 오배송인 것을 깨닫고 주문을 취소해 돈을 돌려받았는데 이후 곧바로 오배송 주소지를 찾아가 물건을 챙겼던 겁니다. A씨는 내 잘못으로 시작된 일이지만 티비로만 보던 상황을 이렇게 겪고 나니 복잡하고 씁쓸하다며 심정을 토로했는데요. 해당 사연을 본 네티즌들은 이런 건 무조건 고소하고 절도죄로 처벌받게 해라. 왜 그런 짓을 하냐 이해가 안 간다. 애초에 본인이 잘못한 일에 뭐가 짜증난다는 거냐. 주문 취소해놓고 주워다 먹는 건 뭔 짓이냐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